광안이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도심 속에서 누리는 격의 차이. 더블 역세권의 완벽한 생활과 명문학군을 바로 앞에서 만나는 거리의 차이. 완벽한 인프라를 누리는 하루가 부족한 즐거움의 차이. 그리고 모든 것을 내게 맞추는 공간의 차이. 이 모든 게 넘볼 수 없는 압도적 차이. 가장 완벽한 라이프를 위해 광안 센텀 비스타 동원.
광안 센텀 비스타동원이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부산 수영구 광안동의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 일곱 개 동 전용면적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총 오백이십오 세대입니다. 부산 지하철 삼 호선 망미역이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 호선 삼 호선 수영역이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삼 호선을 통해 연산역에서 일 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습니다. 이 호선은 서면을 거쳐 양산까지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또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부산 북구 만덕과 해운대 센텀 구간 지하로 연결하는 만덕 센텀 지하고속도로가 개통될 예정입니다. 우수한 교육 인프라 등도 장점입니다. 수영초등학교를 비롯해 수미초, 광안중, 덕문여고 등이 가까운 트리플 학세권으로 도보 십에서 십오 분 대로 초중고를 걸어서 통학할 수 있고 편의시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쾌적한 자연환경과 편리한 교통, 우수한 교육, 풍부한 생활인프라 등 미래가치가 높은 아파트의 조건을 모두 갖춘 알짜 아파트입니다.